안녕하세요. 골프 전문 채널 골튜브TV입니다. 오늘은 대회 시작 전부터 신경전을 벌였던 매킬로이와 리드의 경쟁에서 리드를 누르고 두바이 클래식에서 우승한 맥길로이의 우승 소식과 맥길로이의 세계 최고의 명품 스윙 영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골프를 즐기시는 분들은 흥미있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로리 매킬로이 1989년 5월 4일생, 영국 북아일랜드, 175cm, 73kg, PGA 투어 23승, 유러피안 투어 14승, ASIAN 투어 1승, PGA 투어 오브 아스트럴레이저 1승, 기타 대회 2승, PGA 투어 통산 상금 PGA 투어 6,806만 4,549달러, 한화 약 830억 원, PGA 데뷔 2007년 PGA 메이저 우승 통산 4승, PGA 올해의 선수 2회 수상, PGA 투어 올해의 선수 3회 수상, PGA 투어 상금왕 2회 수상, 받은 트로피 및 바이런 넬슨 트로피 3회 수상, 페드엑스 컵 챔피언 3회 수상. 로리 맥킬로이는 한때 타이거 우즈의 뒤를 이을 골프 황제 후보자로 주목받았던 선수입니다. 완벽에 가까운 스윙 시퀀스를 기반으로 체구에 비해 매우 강력한 샷을 날리는 PGA 대표 히터 중 하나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골프 신동으로 불리며 꾸준한 활약을 펼쳐온 남자 골프 선수입니다. 트레이드 마크는 2020년 이후에도 꾸준하게 회자되는 매우 파워풀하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깔끔한 스윙 폼과 거기서 뿜어져 나오는 호쾌한 장타입니다. 젊었을 적 로리 맥킬로이는 성질이 불같아서 잘 플레이가 되지 않으면 채를 던지거나 바닥에 찍거나 눌러서 부시거나 무릎으로 쳐 반갈죽 내기도 하였고, 유명한 일화는 3번 아이언을 타고 후 해저드로 빠져버리자 화가 난 나머지 3번 아이언을 해저드로 던져버렸고 나중에 잠수를 해 누군가 주웠다고 합니다. 로리 맥킬로이는 멋진 몸으로 유명한데 이는 헬스와 체력 단련을 상당히 많이 하기 때문입니다. 로리 맥킬로이의 일과는 이른 아침 헬스 식사, 점심까지 연습, 6시까지 연습, 7시까지 퍼팅, 마무리 운동 후 9시 취침이라고 합니다. 세계 랭킹 1위 로리 맥킬로이가 DP 월드투어 히어로 두바이 데저트 클래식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맥킬로이는 30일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의 에미리트 골프클럽에서 열린 대회 최종 4라운드에서 버디 5개와 보기 1개를 엮어 4언더파 68타를 쳤습니다. 최종 합계 19언더파 269타를 기록한 맥킬로이는 2위 패트릭 리드를 한타 차로 따돌리고 극적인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올해 출전한 첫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맥킬로이는 DP 월드투어 통산 우승을 15번으로 늘렸으며 세계 랭킹 1위 자리도 더욱더 굳건히 지켰습니다. 아울러 2009년과 2015년에 이어 8년 만에 이 대회 통산 세 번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우승 상금은 153만 달러, 한화 약 18억 7천만 원입니다.
전날 7언더파를 몰아치고 3타 차 단독 선두로 마지막 날 경기를 시작한 매킬로이는 8번 홀까지 파행진만 거듭하며 답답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그러는 사이 앙숙 리드가 전반 홀에서 버디만 3개를 잡으며 매킬로이를 맹추격했습니다. 매킬로이와 리드는 이번 대회를 앞두고 연습장에서 감정 싸움을 벌여 앙숙 관계로 떠올랐습니다. 미국 프로골프 투어파인 매킬로이가 리브 골프파인 리드의 인사를 무시했고 리드가 매킬로이를 향해 나무티를 슬쩍 던지는 행동을 하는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매킬로이는 리드의 안타차까지 쫓기다가 9번 홀에서 첫 버디를 잡아 한숨을 돌리는 듯 했는데 앞조에서 경기하던 리드가 10번 홀에서 이글 퍼트에 성공해 공동 선두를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이후 버디 공방이 계속됐습니다. 매킬로이가 10번 홀을 버디로 응수하자 리드가 11번 홀에서 다시 버디를 잡아 매킬로이를 쫓아고 13번 홀에서는 둘 다 버디를 잡아 공동 선두 양상이 지속됐습니다. 승부가 갈린 건 15번 홀과 16번 홀에서 매킬로이, 리드가 차례로 보기를 범하고 난 뒤인 막판 2개 홀이었습니다. 리드는 one on이 가능한 17번 홀에서 샷이 그린을 벗어나는 바람에 타수를 줄이는 데 실패했습니다. 반면 매킬로이는 이 홀에서 티샷을 그린 입구까지 보냈습니다. 이글 퍼트를 퍼터로 굴린 뒤 가볍게 버디를 잡아내 다시 단독 선두를 탈환했습니다. 매킬로이는 마지막 18번 홀에서 티샷이 페어웨이 주변에 도사린 물에 빠질 뻔한 위기를 맞았습니다. 그 사이 리드는 이 홀에서 버디를 추가해 공동 선두를 만들고 먼저 경기를 마무리한 상황이었습니다. 가까스로 살아난 공을 러프에서 쳐낸 매킬로이는 3번 만에 그린에 올라갔고 4m 거리에 만만치 않은 버디를 잡아내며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끝내기 버디 퍼트에 성공한 매킬로이는 주먹을 불끈 쥐며 포효했습니다. 리드는 7타를 줄였지만 최종 합계 18언더파 270타로 준우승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내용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